안녕하세요. 레인보우 캐럿입니다. 저는 십육 년째 다이아몬드만 생각하고 있는 다이아몬드 전문가입니다. 지아이에이에서 정규 과정을 수료한 GIA 지지입니다. 오늘은 손님께서 다이아몬드 반지를 리세팅 의뢰를 하셨어요. 오늘 출고가 나갈 예정인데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짧게 영상 찍고 손님께 보내드리려고요. 요 손님 같은 경우에는 원래 본인께서 갖고 계신 반지가 하나 있으셨어요. 요 반지가 하나 있으셨는데 요 반지가 마음에 안 드신대요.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를 가지고 어, 새롭게 쌍지를 하려고 하시더라고요. 있는 반지 플러스 새로운 쌍지를 하려다 보니 일단 금액이 너무 많이 들어서 제가 하지 말라고 권해드렸어요. 왜 금액이 많이 들어가냐면 여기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그냥 다 사용하면 되는데 컬러 밸런스가 안 맞고 사이즈도 안 맞고 해서 전체적으로 다 손을 봐야 되기 때문에 돈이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렇게 나쁜 다이아몬드도 아닌 것 같고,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잘 세척하시면 정말 예쁜 반지가 될 수 있다고 권해드렸는데 세척을 하고 나니까 너무 예쁜 반지가 돼서 저도 다 마음에 들어요. 이쪽에 있는 이 반지는 제가 새롭게 권해드린 반지인데요. 여기 보이는 이 작은 사이즈 다이아몬드들을 제가 다 일일이 골라서 이렇게 세팅을 해드린 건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메인 다이아몬드도 손님께 갖고 계신 다이아몬드로 리세팅을 하셔라 라고 권했어요. 아, 이게 본인 거 마음에 안 들으셔가지고 새로 구매를 하시면 돈이 이중으로 들어가거든요. 그런 거는 제가 권하진 않았고요. 그 대신 마음에 드는 메인 반지를 더 돋보이게 하거나 본인의 연세? 어, 사십 대 초반이신 것 같기도 하고 사십 대 중반인 것 같기도 하고, 이십 대에서 다이아몬드 반지 끼는 것과 사십 대에서 반지 끼는 거랑 좀 다르거든요. 좀 화려하게 보이는 거를 찾으시는 것 같아서 디자인을 골라드리긴 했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 하셨고, 저는 다이아몬드를 볼 줄 알기 때문에 이 반지가 다이아몬드로 세팅됐을 때 얼마나 예쁠지에 대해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손님께 그 대신 옆에 있는 거 다 다이아몬드를 하셔라 했는데도 본인께서 생각하신 금액보다 좀 저렴하게 나온 것 같아서 제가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좀 확대한 영상 한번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왼쪽에 있는 다이아몬드 반지는 옆에 작은 사이즈 쓰브 다이아몬드라고 보통 우리가 부르는데, 그것도 정말 하나씩 하나씩 정성껏 골라드린 반지고요. 제가 정성껏 골라드린 보람이 있습니다. 오른쪽 반지는 기존에 갖고 계셨던 반지인데 요 반지를 자세히 보시면 컬러 밸런스가 조금 안 맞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 손님한테 아, 이거 잘 깨끗하게 세팅을 하시면 그래도 예쁘게 끼실 수 있을 거니까 큰 돈 들이지 마시고 기존 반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길 잘한 것 같아요. 이 돈 안 들이고 음, 기존에 있는 제품 깨끗하게 세척하고 사이즈 좀 늘리니까 정말 새 반지처럼 돼 있고 역시 다이아몬드의 빛이 아름답습니다. 아, 조금 있다가 손님께서 찾으러 오신다고 하는데 어, 제가 예뻐야 손님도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왼쪽 반지는 하나씩 하나씩 예쁘게 골라드리는 보람이 있습니다. 이게 영상이 더 예뻐야 되나? 아니면 실제가 더 예뻐야 되나? <laughs> 모르겠지만 아마 실제 받으시는 분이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지 너무 예쁘고요. 옆에 그 저희가 보통 참깨 다이아몬드, 쓰브 다이아몬드라고 하는데 요 작은 사이즈의 다이아몬드도 전문성을 띄면서 하나하나 일일이 고르지 않는 이상은 이렇게 예쁘게 나오기가 좀 어렵다고 감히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거를 얼마큼 전문적으로 정성스럽게 빛을 봐가면서 골라드리냐에 따라서 반지의 퀄리티가 완전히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거는 하나 확실합니다. 다이아몬드를 싱글 스톤 하나만 세팅, 하나만 세팅하실 때하고 여러 개 세팅하실 때랑 느낌이 굉장히 다른데요. 저 같은 전문가들이 하는 일은 그 반지와 맞는 컬러, 맞는 커팅, 맞는 빛의 쓰브 다이아몬드, 작은 사이즈들의 다이아몬드들을 골라서 맞춰드리는 게 일이죠. 어, 물론 다들 전문가라고 말씀을 하시겠지만 감히 전문가라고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게 제 주변에 저를 알고 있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거잖아요. 그런데 만약에 정말 도매도 하지 않거나 아니면 다이아몬드 쪽에 일을 하지 않거나 저에게 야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 그런 영상 찍어라고 한다면 저 이렇게 창피해서 영상 못 찍습니다. <laughs> 그렇지 않고요. 저 아직 십육 년째 현업에 종사하고 있고요. 매주 다이아몬드 수입을 하고 있고 유통하고 있는 유통업자입니다. 구매하시는 과정에서 궁금하신 거, 판매하시는 과정에서 궁금한 거 있으셔도 문의 주십시오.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